네, 안녕하세요. 빨간집입니다. 케이옥션, 네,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죠. 공모가는 2,000원으로 확정이 됐고요. 3개월 환매 청구권에 역시 네, 제일 좋죠. 네, 이번 주 공모주 중에는 제일 좋아 보이고요. 오토엔보다도 네, 확약 물량이 훨씬 많고, 네, 리스크는 네, 신영증권이죠. 네, <laughs> 상장일날 네, 장애가 없기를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공모가는 밴드 상단 2만원에 결정이 됐고요. 320억. 우리 사주 10%, 일반 투자자 25%, 기관 투자자 65% 비율로 배정을 할 거고, 네, 수요예측 경쟁률은 1637.86대 1, 뭐 비슷하죠. 오토엔이랑 비슷한 수준이고요. 가격은 2만원이 3.1%, 2만원 초과가 94.5%, 2만원 초과, 밴드 상단 초과에도 결정해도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죠. 네, 의무보유 확약 신청 내역을 보면은 네, 36.8%가 네, 확약이고, 오토엔 같은 경우는 한 10% 정도밖에 안 됐었죠. 오토엔보다는 역시 훨씬 좋고, 거기다가 3개월 환매 청구까지 있다 보니까는 네, 치열하겠죠. 일단은 선택지는 두 개죠. <laughs> 네, 오토엔이냐 K옥션이냐, 네, 이건데, 뭐 수요예측 결과나 뭐 이런 확약 비율이 상장일날 가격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지만, 네, 뭐 관련들은 무시할 수 없고요. 일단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네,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K옥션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. 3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뭐 손실을 10%에서 확정을 할 수가 있고, NFT 테마만 잘만 엮인다 그러면은 네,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도 있겠죠. 리스크는 네, 증권사가 얼마나 서버가 안정적으로 네, 버텨주느냐가 <laughs> 관건일 것 같고요. 어차피 청약 한도는 1.3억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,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1 플러스 1이니까요. <laughs> 하나 더하기 하나인가요? 네, 조금 남는 거는 뭐 가족 계좌, 뭐 와이프나 집사람 계좌를 이용해 가지고 뭐 풀청약을 한다든가, 아니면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, 오토엔, 네, 현기차가 네, 제주지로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좀 걸쳐볼 수도 있겠죠. 어차피 뭐 내일 2일차 오토엔 청약 경쟁률을 보고 네, 비중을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네, 오늘도 건강하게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